다들 처음 연애를 하게 되었을 때 흑역사 하나쯤은 있으실 겁니다. 남자친구의 연락이 오나 안 오나 전화기만 붙들고 하루 내내 기다리고 있었다거나, 남자친구와 헤어지기 싫어서 자존심 다 버리고 매달리다가 결국 비참하게 차여받던 그런 경험들 말이죠. 처음이라 서툴렀고 몰랐기 때문에 했던 실수들일 겁니다. 남편의 외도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아내분들에게 남편의 외도는 생전 처음 겪는 거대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첫 연애 때처럼 감정에 휩쓸려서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되는 걸 옆에서 많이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외도를 처음 겪는 아내분들이 가장 흔하게 빠지는, 그러나 가장 위험한 대표적인 착각 일곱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오늘 내용을 이해하신다면 수많은 아내분들이 일 년, 이 년씩 겪으면서 고통받았던 시행착오를 우리는 오늘 단 십 분 만에 건너뛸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는 남편이 눈물을 흘리면서 반성하는 모습을 보면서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변 이야기들 들어보면 남편이 절대 아니라고 우기거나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내 남편은 그래도 다행인 거구나, 착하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남편을 섣부르게 믿으려는 경향이 생겨버립니다. 남편이 외도를 들킨 직후에 우리 앞에서 무릎 꿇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내가 미쳤었다, 다 정리하겠다, 제발 용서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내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눈물까지 보이는 거 보니 진심이구나, 이제 정신 차리고 돌아오겠지 라고 어렴풋이 착각을 하게 돼버려요. 죄송하지만 그 눈물에 대한 판단을 보류하셔야 합니다. 외도 직후에 남편이 죄를 비는 모습은 진심 어린 반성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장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본능적인 연기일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일 거예요. 이건 몰래 게임하다 들킨 자녀분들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아이에게 버럭 화를 내면서 너 이제 게임 못해, 금지야, 게임기 압수할 거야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는 그 자리에서 엄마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할게요 이렇게 하면서 싹싹 빌 거예요. 하지만 아이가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쳐서 보이는 행동일까요? 혹은 정말로 이제는 숨어서 게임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면서 비는 걸까요? 아닐 겁니다. 앞으로 게임을 하지 못할까봐 게임하는 것을 놓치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 때문에 어떻게 보면 쇼에 가까운 행동일 거예요. 아마 우리가 방심하는 사이에 아이는 몰래 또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상간녀와의 관계를 그만두기로 마음 먹었다면 남편은 평온하게 반성하는 게 잘 안 될 거예요. 마치 담배를 끊는 사람처럼 금단 증상을 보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갑자기 화를 내거나 굉장히 우울해하고 멍 때리면서 창밖을 바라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남편이 또 이런 행동들을 보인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이 당장 편해지거나 안심이 될까요? 절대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오히려 예전의 기억들이 불쑥불쑥 떠올라서 의심이 될 겁니다. 남편이 화장실에 핸드폰만 가지고 가도 아, 또 몰래 연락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남편의 표정이나 반응을 계속 신경 쓰면서 이제 끝났겠지? 아직 아닌가? 이렇게 하면서 혼자 결론을 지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 우리 혼자만의 상상의 날개를 펼치는 것이 우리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혼란스럽게 만든다는 걸 알고 계셔야 해요. 남편의 외도가 완전히 끝났는지는 오늘 당장 남편의 표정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하는 건 남편이 외도를 끝냈는가 안 끝냈는가 이걸 확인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잘 살고 있는가, 바로 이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 착각은 그래도 남편이 내 고통을 어느 정도는 알아봐 줄 거야 라는 기대입니다. 그래도 부부로 오랜 세월을 함께 했고 누구보다 나랑 가까웠던 사람이니 내 마음을 다는 아니더라도 정말 조금이라도 알아봐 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는 건 아내로서 자연스러운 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실낱 같은 기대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고 있었을까요? 남편을 붙잡고 밤새 울면서 호소하기도 하고요. 내 마음이 얼마나 지옥 같은지 구구절절 장문의 카톡을 보내기도 하셨을 겁니다. 어떻게든 논리적으로 설명해서 이 사람을 이해시키면 예전처럼 나를 안아주고 미안해 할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단히 죄송하게도 이 기대는 전제부터 완전히 잘못됐습니다. 우리는 남편이 성숙한 어른일 거라는 전제를 깔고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그 전제가 잘못된 거죠. 우리가 인생에서 정말 감당하기 힘든 그런 시련을 겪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보통 찾아간다면 누구를 찾아가나요? 내 마음을 깊이 공감해 줄 수 있는 나랑 수준이 맞는 친구나 아니면 나보다 좀 더 거친 풍파를 먼저 겪어본 인생 선배를 찾아가서 조언을 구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내 아픔의 깊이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고 실질적인 위로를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내가 죽을 만큼 힘들다고 해서 다섯 살짜리 꼬마를 붙잡고 하소연하고 위로받으려 하지는 않잖아요. 아이에게 깊은 위로는커녕 상황에 맞지 않는 엉뚱하고 철없는 소리만 듣게 될 게 뻔하니까요. 우리는 아이에게 어른의 위로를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인정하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남편은 외도 이전에 우리가 누구보다 믿고 의지했던 든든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 외도 전에는 성숙한 어른이었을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남편이 외도를 했다면 냉정하게 보셔야 합니다. 그 사람이 외도를 저질렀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지금 남편의 상태는 성숙한 어른일 수가 없습니다. 진짜 어른은 애초에 그런 짓을 벌이지 않거나 스스로 멈출 줄 알고 사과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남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남편은 그저 몸만 컸지 자기 욕구 하나 통제 못하는 딱 다섯 살짜리 수준으로 퇴행해버린 상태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 남편에게 우리의 고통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이해받으려고 하는 건 유치원생에게 인생의 비극을 상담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돌아오는 건 위로가 아닐 거예요. 아, 그만 좀 해. 나도 힘들다고. 이런 징징거림 뿐일 겁니다. 남편에게서 어른의 모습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가 오히려 더 괴로워질 겁니다. 차라리 챗지피티에게 하소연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에이아이는 최소한 우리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논리적으로 위로하는 시늉이라도 할 거니까요. 남편은 그조차 못하는 상태라는 걸 뼈저리게 인정해야 우리가 덜 다칠 겁니다. 최소한 남편이 외도가 완전히 끝났다고 우리 스스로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 착각은 우리가 망가지면 남편이 죄책감을 느낄 거라는 생각입니다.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머리는 헝클어진 채 피폐해진 모습을 보이면 남편이 뼈저리게 후회하고 평생 미안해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를 보여줘서 남편이 우리와 똑같이 아파했으면 하는 마음일 겁니다. 어쩌면 복수하고 싶은 마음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아내분들이 극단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매일 밤 술에 찌들어 살거나 멍하니 유령처럼 벽만 보고 앉아있기도 하고 심지어는 홧김에 자해까지 시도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온 몸으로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너 때문이야, 이렇게 나의 망가진 꼴을 똑바로 찾아보라고 라는 걸 보여주면서 시위를 하시는 거죠. 하지만 냉정한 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며칠, 길어야 한 달은 남편도 놀라서 미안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런 모습이 지속되면 남편은 죄책감이 아니라 아, 지긋지긋하다, 숨막힌다, 집에 들어가기 싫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차를 탔는데 안전벨트 경고음이 계속 울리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나요? 아, 벨트 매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바로 반응합니다. 그런데 벨트를 맸는데도 혹은 차가 멈춰 있는데도 이 경고음이 고장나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계속 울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감정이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참다 참다 나중에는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차를 부셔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까지도 들게 되실 겁니다. 지금 남편에게는 우리의 표현들이 안타깝게도 바로 그 멈추지 않는 안전벨트 경고음처럼 들릴 수 있어요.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부정적인 자극은 사람을 반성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도망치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나와 똑같이 아프게 만들려는 복수는 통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남편 없이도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게 어쩌면 남편을 가장 비참하게 만드는 진짜 복수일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착각은 남편이 상간녀한테 했던 걸 나도 똑같이 받아야 한다는 보상 심리가 발동할 수 있습니다. 증거를 수집하다 보면 피가 거꾸로 솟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남편이 상간녀에게 보낸 낯뜨거운 카톡이나 둘이 갔던 데이트 장소들을 눈으로 직접 봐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억울한 마음에 혹은 오기 때문에 남편을 붙잡고 이렇게 요구하게 됩니다. 그 여자한테는 애기야, 공주야 이렇게 하더니 나는 이름도 안 불러주냐? 그 여자랑 갔던 오마카세 이번 주말에 나랑도 가. 똑같은 걸로 사줘. 심지어는 자존심 다 버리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여자랑은 낮에도 했잖아. 우리도 대실 끊어서 가야지. 나한테도 똑같이 해. 이렇게 말이죠. 남편이 상간녀에게 썼던 정성과 에너지를 똑같이 받아야만 속이 후련할 것 같은 그런 마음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사람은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가면을 달리 씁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도를 아십니까를 만났을 때의 태도와 사랑스러운 자녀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다른 것처럼 말이죠. 남편이 에너지와 정성을 쏟을 수 있었던 이유는 상간녀가 본부인이 아니라 그냥 상간녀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상간녀한테 했던 행동을 우리에게 하라고 요구하는 건 우리 스스로가 상간녀의 위치로 격을 떨어뜨리는 것일 수 있습니다. 남편이 밖에서 술집 여자에게 팁을 뿌리고 탬버린을 흔들면서 웃겨줬다고 쳐볼게요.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왜 그 여자한테만 돈 주고 웃겨줘? 나한테도 똑같이 춤추고 돈 뿌려줘. 이렇게 요구하실 건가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쾌락을 위해 만나는 enjoy 상대가 아니라 남편의 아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착각은 우리가 분이 풀릴 때까지 남편이 빌어야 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남편이 정말로 큰 잘못을 했으니 내가 일 년이고 십 년이고 계속 비난해도 남편이 다 받아줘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게 죄 지은 사람의 도리이기도 하니까요. 물론 맞는 얘기죠. 외도라고 하는 건 정말 평생 씻을 수 없는 큰 상처입니다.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난다고 해서 우리 가슴에 박힌 그 시퍼런 멍이 저절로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 남편 된 도리로 한다면 우리가 문득문득 감정이 올라와서 화를 내고 신경질을 부리더라도 남편은 자신의 원죄가 있으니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야 할 겁니다. 군말 없이 받아주고 또 사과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일 거예요. 하지만 도리는 도리고 현실은 현실입니다. 냉정하게 우리 모습을 한번 돌아볼까요? 지금 우리가 남편에게 하는 행동이 마치 어떤 모습인 것 같은지를 말이죠. 정확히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돈을 뜯어낼 때 하는 행동과 똑같습니다. 채무자가 돈을 다 갚을 때까지 채권자는 채무자를 괴롭히잖아요. 그렇게 해야 사실은 돈을 끝까지 받아낼 수 있을 거니까요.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멈춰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이죠. 우리는 정말로 남편과 평생 채권자와 채무자의 관계로 살기를 원했을까요? 평생 나는 떵떵거리고 남편은 죄인처럼 기어다니는 그런 숨막히는 관계로 결혼관계가 유지되는 걸 원치는 않으실 겁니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이 지옥 같은 고통에서 벗어나서 조금이라도 마음 편하게 남들처럼 다시 웃으면서 지내는 것일 겁니다. 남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죄를 지었어도 평생 고개 숙인 죄인으로 빚쟁이에 쫓기는 채무자로 살고 싶은 마음은 사실 없을 겁니다. 만약 계속해서 남편의 숨통을 조여서 우리의 분을 풀려고만 한다면 남편은 결국 에라 모르겠다, 나 파산 신청할래, 이렇게 아나무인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혼을 요구하기도 하고 관계를 포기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남편 스스로 빚을 갚을 능력과 태도를 갖췄는지를 쭉 지켜봐야 될 겁니다. 이건 용서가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행복을 얻기 위한 전략적 선택인 거죠. 남편과 점점 평화로운 관계로 발전하거나 최소한 남편이 만약 스스로 빚을 갚을 능력도 태도도 없다는 것이 확인됐다면 더 이상 미련 없이 남편을 떠날 수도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 착각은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는 착각입니다. 많은 아내분들이 남편의 외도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겠지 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거창하게 신혼 때처럼 완전히 뜨거워진다 이런 걸 바라는 것도 아닐 겁니다. 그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외도하기 이전처럼 아무 의심 없이 웃으면서 밥 먹고 티비 보던 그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간절하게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것도 마음 아프게도 단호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외도 이전의 남편은 이제 세상에 없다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남편은 우리가 백 퍼센트 신뢰했던 사람이었지만 지금 눈앞에 있는 외도한 남편은 그 신뢰를 내다 버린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뿐만 아니라 남편의 마음과 태도 역시 예전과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외도라는 건 단순히 몸만 다녀온 게 아니잖아요. 남편도 우리를 속이는 과정에서 수없이 거짓말을 했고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마음속으로 우리를 기만하거나 계속 밀어냈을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을 이미 들켜버린 지금은 죄책감 때문이든 혹은 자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든 남편 역시 예전처럼 순수하고 당당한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껍데기는 같을지 몰라도 남편과 우리 사이의 공기는 이미 완전히 변해버린 상태인 거죠. 부부 생활을 집으로 한번 비유해 볼까요? 살면서 겪는 자잘한 부부 싸움이나 갈등 같은 경우에는 집에 가전제품이 고장나거나 수도꼭지가 새는 그런 정도의 사건일 겁니다. 이런 건 그냥 고쳤으면 되고 금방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죠. 하지만 외도는 차원이 다른 문제이긴 합니다. 가전제품 하나가 고장난 게 아니라 집에 큰 불이 나서 홀라당 다 타버린 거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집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도배하고 장판만 다시 하면 되나요? 불가능합니다. 기초공사부터 다시 해서 아예 집을 새로 지어야 해요. 그렇다면 상식적으로 새로 짓는 집이 예전과 살던 그 집과 똑같을 수는 없다고 봐야 합니다. 구조가 바뀌든 자재가 바뀌든 완전히 다른 집이 되는 거죠. 물론 이게 꼭 절망적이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운이 좋고 서로 노력을 많이 한다면 예전 집과 비슷하게 지을 수도 있고, 오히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예전보다 훨씬 더 튼튼하고 좋은 집에서 살게 되는 경험을 할 수도 있겠죠. 실제로 외도 이후에 부부 사이가 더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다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짓게 될 그 새로운 집이 예전보다 우리를 더 편안하게 해줄지 아니면 더 낯설고 힘들게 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확실한 건 하나뿐입니다. 남편에게 그리고 스스로에게 예전으로 돌아가자는 주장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과거는 과거에 두고 남편과 새로운 관계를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착각입니다. 내가 이혼을 하면 남편은 뼈도 못 추릴 것이다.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혼 소송해서 위자료 수억 받아내고 재산도 다 뺏어서 인간 거지로 만들어 버릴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런 복수심과 보상 심리 때문에 현실적인 대책 없이 홧김에 이혼을 섣부르게 결정해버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남편에게 아무것도 안 주고 몸만 보내는 게 맞을 것 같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죠. 법이라고 하는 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차갑고 냉정합니다. 상간소를 직접 진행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남편과 그 여자가 내 인생을 송두리째 파괴했는데 우리나라 법원에서 인정해주는 위자료는 그렇게 높지 않죠.
정말 안타깝게도 상대방에게 삼천만 원 이상의 위자료를 받아내는 건 쉽지 않을 겁니다. 고작 이 돈 받자고 이렇게 고생을 해서 소송을 했었나 라는 자괴감을 느끼시는 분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그럼 위자료는 그래도 재산 분할은 조금 다를까요? 남편이 바람을 피웠으니까 징벌적으로 재산을 다 뺏어올 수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법원은 남편이 바람을 피웠건 그렇지 않은 건 유책 사유보다는 오직 재산 형성을 누가 더 많이 기여했는가, 이걸 따져서 재산을 칼같이 나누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억울하지만 이게 법이죠. 만약 자녀가 성인이고 우리에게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다면 이혼 후에 생활비나 양육비를 한 푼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은 분노에 차서 홧김에 이혼 요구를 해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냉정하게 변호사를 만나서 계산기를 두드려 봐야 되는 거죠. 감정적으로 아, 다 필요 없어, 당장 이혼해 라고 외치는 건 재산을 지키고 싶은 남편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복수하고 싶다면, 혹은 이 지옥에서 벗어나서 정말 제대로 된 홀로서기를 하고 싶다면 지금은 그 감정을 철저하게 숨길 필요가 있을 거예요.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착각, 듣기에 굉장히 많이 불편하고 아프셨을 겁니다. 잘못은 남편이 했는데 왜 피해자인 내가 이런 것까지 감수하고 계산해야 되나, 이런 억울함이 많이 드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불편함은 우리가 환상에서 벗어나서 진짜 현실을 마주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혹시 나도 모르게 비슷한 착각을 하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스스로를 돌아보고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막연한 이상이 아닌 차가운 현실에 두 발을 단단히 붙이고 설 때 비로소 남편의 외도라는 이 깊은 고통의 늪에서 스스로 걸어나갈 수 있게 될 겁니다.